안녕하세요 여러분, 후니라이프의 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laughs> 오늘 좀 다르죠 옷이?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스프카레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예, 홋카이도에서는 이 스프카레라는 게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여러분들 카레 많이 좋아하시나요? 음, 아마 일본 카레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이 홋카이도 제가 사는 이 북해도에는요 이 스프카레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아마 관광 오신 분들은 아마 한 번쯤은 다 드셔봤을 거라 생각하는데, 혹시 모르시는 분들 있으면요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그러면은 스프카레라는 게 뭔지를 아마 잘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늘 언제나 제가 만들어서 제가 혼자 먹는 그런 영상이 아니고, 오늘은 밖에서 예, 스프카레 <laughs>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게는요 제가 처음 방문하는 가게이기도 하기 때문에요, 언제나처럼 제가 먹방이 될 텐데요, 제가 먹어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하고 예, 특히 모르시는 분들 있으면 좋은 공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이 밖에서 촬영하는 게 많이 없잖아요. 근데 이런 것도 한 번씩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이게 밖에서 촬영하는 게 굉장히 좀 빡세요. <laughs> 왜냐면 추워. 홋카이도는 또 겨울에 엄청 춥기 때문에 한국도 많이 춥죠. 근데 지금 몇 도야? Hey Siri, 삿뽀로는 気温は?
札幌市の気温はマイナスにどです。
마이너스. 지금 삿뽀로 지금 마이너스 이 도래요. <laughs> 마이너스 이 도. 그닥 추운 건 아닌가? 자, 그럼 쪼다 그러지 말고요, 바로 스프카레 먹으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가실 거죠? 예, 알겠습니다. <laughs> 가시죠. 가자. 反対か。違うか。 기, 기. この辺か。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니시 주이점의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이 번 출구 나와서 그 다음에 여기서 오른쪽으로 커브 틀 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중앙, 여기 시청. 이거 한국말로 뭐라 하지? 야, 추워가지고 어, 빙판. 길을 제가 조금 헤맸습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원래 밖에 나오면 길을 잘 몰라. 아, 진짜. 일본어로 하면 호꼬온치라고. 호꼬온치. 아, 여기서 맞을 거예요 아마 이 길이. 아, 추워가지고. 아, 여기가 제가 커피, 여기는 커피숍. 커피숍 한 두세 번 갔는데 저기는 제가 존경하는 사장님이, 사장님이세요. 아이 뭐야, 도라야키. 제 카메라가 줌이 안 돼요 이게. 아, 보이나? 아, 줌 되는 걸 사야 되겠다. 가다 보면은, 아, 이 마스크 쓰니까 더 저기다. 다 왔어요. 저기다, 저기. 남, 일, 서, 십이. 다 왔어요. 저 건물이에요, 저 건물. 그리고 여러분들 요런 거 눈길 미끄러지지 않는 구-, 신발 꼭 착용하시기 바랄게요. 홋카이도 굉장히 미끄러우니까. 도착. 여기 여기. 아, 건물. 자, 가볼게요. 스프카레 네이비즈 테이크아웃. 오케이. 입구가 여기네. 입구 오픈. 자, 아, 좀 한가한 시간 왔는데. 아, 자, 야, 손이 얼 것 같아. 제가 가게가 조금 뭐야 보여드릴까? 카운터가 있고 여기 지금 안에가 새끼가 이렇게 두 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밖에 카운터, 그리고 밖에 테이블이 한 두세 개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예, 그리고 보시다시피 약간 조금 좀 어두워요. 그 뭐야, 약간 분위기 있는 그런 느낌이네요. 음. 야, 자, 그럼 메뉴. 스프가 네 종류가 있네. 로얄 스프, 에비 스프, 코코넛 스프랑 에비 코코 스프. 어, 이런 식으로. 아, 이게 스프랑, 저도 스프 카레를 잘 안 먹어서 여러분, 일, 홋카이도도 유명하긴 한데 잘 안 먹습니다. <laughs> 그래서 굉장히 오랜만에 왔는데, 아, 여기는 이렇게 해가지고 스프랑 따로 주문이 가능하네요. 이렇게 보면 야채랑 다른 가격이 좀 다릅니다. 이렇게 가격대는 이 정도 해요. 싼 건 아니에요. 카레치고는. 홋카이도에서도 조금 좀 가격 설정이 좀 비쌉니다. 약간 스프카레가 원래 좀 전체적으로 비싸다. 네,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뭐야 이거 포아그라래요. 포아그라 스프카레 이, 이생에 이천 원. 와, 이거는 뭘 먹어볼까? 가장 인기 있는 걸 먹어봐야 할 텐데.
いや、ちょっとこれあれですね。別々ですよね。ちょっとスープを選ぶ。
よん種類のスープから選んで、辛さ選んで。
ああ、はい。ああ、そうか。何が一番ポ、ポピュラーっていうか。
一番人気は鶏三昧のカレーです。
あ、これが一番人気。
はい。
わかりました。あとこれ、ちょっと、そうですね、これですね。
はい。
これに、あ、じゃあこれにしますか。じゃあ。
はい。
はい。これエビとココナッツのスープ。
ココナッツが入って。はい。
これちょっとわかんないな。辛い。よん。
よん。はい。
結構辛いかな。ですね。
はい。
あとは、ライスは大盛り。
ライスの量も選べます。大盛り。
はい。
はい。
で、全部選んでるんですかね。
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用意します。
はい。여러분 주문했습니다. 주문. 여러분들 잘 제가 먹는 거 보세요. <laughs> 지금 먹방. 점장님한테 명함 받았어. 그리고 여러분 제가 고른 게 메뉴가 이게 가장 인기 있다고 그래가지고 요거 골랐어요. 포아그라 한번 먹어보려고 그랬는데 요건 다음에 하고 요거. 그래도 아무래도 기본적인 걸 좀 먹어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お待たせし ま した。
はい。
はい。鶏三昧のカレーです。
はい。와.
ご飯大盛りです。
와, はい. 알았어. <laughs> 와, 어딨어. 그리고 스프는 에비하고 에비, 새우하고 코코넛하고 섞인 스프래요. 플러스 백오십 엔. 밥은 좀 많이 시켰습니다, 여러분. 밥. <laughs> 밥. 아무래도 제가 탄수화물 또 왕 아닙니까? 스프, 스프 먹어볼게요, 일단. 어. 야, 진짜 맛있다, 이거. 얘가 한국 분들 진짜 좋아할 맛이다. 향신료 맛도 좀 나고. 아, 아우, 맛있어. 굿입니다, 그거 진짜. 뭐야, 당고? 뭐야, 이거? 당고인가? 음. 토리 당고 같아요, 토리 당고. 닭. 닭 민치. 이것도 닭. 아, 이건 뭐야? 이것도 닭인데. 어. 야, 미쳤다, 미쳤어. 진짜 맛있어. 그리고 보시면은 스프카레는 이렇게 여러 가지 뭐 고기, 닭이나 이런 걸 육수를 빼가지고 향신료, 일반 향신료, 카레 만들 때 향신료 넣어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좀 스프처럼. 이런 식으로 좀 묽게. 스프이에요, 스프. 그리고 이렇게 야채 같은 거 튀겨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런 건 좀 가게마다 좀 달라요. 그리고 이제 메인으로 들어가는 거, 어, 연근도 있네. 피망, 닭, 이런 식으로. 저는 요걸 골랐어요, 여러분. 그 다음에 카보차. 크다. 와, 크다. 제가 매운맛은 사를 골랐거든요. 일, 이, 삼, 사, 오 중에. 근데 그렇게 매운 건 아니네. 아마 여러분들 혹시 드시면은 좀 굉장히 매운 걸로 고르시는 게 아마 여러분들한테 잘 맞을 거예요. 음.
밥. 밥도 간이 돼 있는 건가? 음. 이게 무슨 밥이지? 일단 물어봐야 되겠다. 약간 좀 간이 돼 있는 밥인데? 음. 야, 맛있다. 그래서 일본에서도요, 그 스프카레를 먹을 때 밥 따로 이렇게 국물 따로 이렇게 한국 김치찌개 먹듯이 찌개 먹듯이 먹어도 되고, 이걸 이렇게 살짝 적셔가지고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한국도 마찬가지죠? 음. 야, 뭐 들어있네? 밥에? 뭐지? 아, 츠케모노 같은 거? 드셔보시면 알아요, 이거. 이런 생강, 생강. 아, 생강이다. 락교. 지금 먹은 거는 락교입니다. 락교. 아마 락교일 거예요. 락교 새콤달콤한 거 다진 거. 음. 양배추, 당근. 음. 닭도요, 부드러워. 야, 비쌀만하다 진짜 이거. 여러분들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진짜. 제대로 재료가 제대로예요 다. 음. 와. 닭은요, 요거는 생각보다 그렇게 막 부드러운 건 아닌데 약간 육질이 씹는 맛이 있어요. 쫄깃쫄깃해요. 음. 메추리알 들어있네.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어우, 맵다. 먹으면 먹을수록 점점 매워져. 음, 향신료가 진짜 좋다. 대신에 여러분 향신료를 그렇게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럼 아마 별로일 거예요. 근데 저는, 저도 그렇게 향신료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진짜 맛있어요. 요거는 진짜 완전 인도, 인도 카레 있잖아요. 그런 향신료보다 약간 약해. 음. 그리고 조금 그냥 일반 카레보다는 좀 향신료가 좀 더 강한, 그러니까 딱 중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아. 사진 찍는 걸 잊었어요. <laughs> 진짜 미치겠다. 제 인스타에다가 올릴 사진을 깜빡하고 안 찍었네. 이거 큰일 났네. 야, 야, 향신료가 약간 목을 막 자극하는데 연근. <clears throat> 여러분 연근 좋아하세요? 저 좋아해요. 음. 어른이 돼가지고 좋아해줬어, 연근을. 음. 다시가, 이 다시 국물이 진짜 깊은 맛이 많이 나요. 그리고 향신료가 딱 좋네요, 진짜. 야, 맵다. 알았다. 여러분, 요거는 먹으면 먹을수록 점점 매워져요. 그러니까 주의하세요. 저 한국의 그 매운맛하고 조금 다른 약간 그 인도풍의. 음. 근데 요거는 일본식 스프카레이기 때문에, 홋카이도 스프카레이기 때문에 아마 안 드셔보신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세요. 홋카이도 스프카레 굉장히 많, 많으니까. 음. 아, 약간 그 단맛도 약간 있는 게 딱이다, 진짜. 아, 매워. 야, 땀난다. 겨울에 딱인데, 이거. 아, 아, 땀나.
아, 잘 먹었다. 아, 그리고 한국에 스프카레 굉장히 많은가 여러분? 잘 모르겠네요. 요즘에 어떤가? 하여튼 스프카레 한국에도 많이 있으면은 여러분들 꼭 한 번쯤은 드셔보세요. 자, 그럼요, 저는요 먹었으니까 어 배부르다. <laughs> 배불러. 땀도 좀 나고 그러니까 시원한 바람 쐬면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아까 밥 밥이 약간 좀 독특한 밥이었는데 여기 보니까 특제 cumin rice래요. 특, 특제 cumin rice. Cumin이라는 건 그 향신료 중에 하나거든요. Cumin, 한국말로 cumin인가요? 예, 보통 카레 같은 데 들어가는 cumin 있잖아요. 그걸로 해가지고 밥을 지었대요. 이 스프 카레에 잘 맞게끔 밥을 졌다고 하네요. 써있네요, 여기. 써있었습니다, 여기. <laughs> 자, 그럼.
スープカレーでぜひここスープのライスが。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美味しかったです。はい、はい。はい。ます。
こちらに失礼いたします。
あ、
ごゆっくりどうぞ。